에, 다음은 빛처럼 소금처럼. 뒤쪽에 있죠. 빛처럼 소금처럼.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죄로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어 빛이 되어 오셨어요. 어둠을 밝히려고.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빛 대신 예수님께 어두운 죄 모두 버리고 빛이 되어 살아요. 여러분, 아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자는 어, 유초등부, 초등부 쪽으로 좋을 것 같고요. 요거는 일, 이 학년 애들, 유치부 애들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쪽에 좀, 요거 다시 한 번만 예쁘게 불러봅시다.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죄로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어 빛이 되어 오셨어요. 어둠을 밝히려고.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빛 대신 예수님께 어두운 죄 모두 버리고 빛이 되어 살아요. 자, 율동 배우겠습니다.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이렇게 오셨어. 아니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그 다음에 죄로 어두운 세상에, 이렇게 죄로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어 빛이 되어 오셨어요. 어둠을 밝히려고. 두 사람씩 마주보세요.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시작! 누구든지 오세요. 빛 대신 예수님께 어두운 죄 모두 버... 미리 끊어버리면 갈 데가 없습니다. 알겠어요? 어두운 죄 모두 버리고, 이, 그 다음에 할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끊지 마세요. 어두운 죄 모두 버리고, 미리 끊지 말라고 그랬잖아요!
시작. 어두운 데 모두 버리고 빛이 되어 살아요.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죄로 어두운 세상에 소금처럼 소금처럼 오셨어요. 자신을 녹이면서 십자가에서, 그죠? 자신을 녹이면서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소금 대신 예수님께. 자, 이웃사랑 마음, 옆 사람 얼굴 시작. 이웃사랑 마음 가. 한 번은 이쪽, 한 번은 이쪽. 시작. 이웃사랑 마음 가지고 소금처럼 살아요. 소금처럼 이렇게 하지, 아까 선생님처럼 음, 이러면 율동을 할 수가 없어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예, 한번 해봅시다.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죄로 어두운 세상에 오셨어요. 름을 밝히려고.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빛 대신 예수님께 어둠을 버리고 빛이 되어 살아요. 이절 예수님은 예수님은 오셨어요. 죄로 어두운 세상에 소금처럼 소금처럼 오셨어요. 자신을 녹이면서. 자, 누구든지 오세요. 소금 대신 예수님께 이웃사랑 마음 가지고 소금처럼 살아요.